블 데커 일렉트릭 버스 스톰스 인투더 퓨처 라이크 에이 롤링 스카이 스크레이퍼 오브 파워 인텔리전스 앤드 퓨어 이노베이션 프롬 더 베리 퍼스트 글렌스 디스머신 도에인 티 필라이크 퍼블릭 트랜스포트 이 필즈 라이크 에이 스테이트먼트 에이 스테이트먼트 댓 시티즈 알체인징 모빌리티 이지 이볼빙 앤드 더 로더헤드 필롱스 투 일렉트릭 도미너스더 디자인 랭귀지 클리어리 테이크스 인스피레이션 프롬 디와이디에스 양반 필로소피 골드 무스플라 푸트리스틱, 앤드 유나 폴로지티 컬리 프리미엄, 샤프 LED 라이트 시그네이처스 레버라운드 더 프론트 라이크 디지털 아이즈, 와일더 타워링 글래스 판넬즈 기브이 네이 코맨딩 프레젠스 패턴즈 에브리스트리트 인트에이쇼 케이스, AS 디스 더블 데커 무브즈 포워드, 사일런스 비컴스 이츠 로우데스트 피처 폴리일렉트릭 프로프션 델리버스 인스턴트 토크, 스무스 엑셀레이션, 앤드 제로 이미션즈, 메이킹이 다이얼, 포메가 시티즈, 프리페어링코, 에이클리너 투머로우, 더로우 플로어, 아키텍처, 컴바인드 위드, 어드밴스드 에어, 서스펜션, 얼라우드, 이폴트레스보딩, 와일더, 매시브 듀얼, 레벨바디이즈 엔지니어드, 유징, 라이트웨이트버 울트라스트롱, 메테리얼즈 포세이프티, 앤드이피션시 디스이즈, 나처스트, 에이버스, 이레스, 에이 스마트 어번 트랜스포트, 비스트, 스템 인사이드 앤드 더 퓨처, 트롤리비긴즈더로우 데그에컴즈, 패슨거, 소이드, 에이와이드, 오픈 레이아웃, ambient LED lighting, and a clean minimalist interior inspired by luxury electric cars. Digital screens replace traditional symbols, showing real-time route data, traffic updates, and environmental impact stats. The seats are ergonomically designed, offering comfort even during long city routes. Noise insulation is so advanced that the chaos of the city stage outside, creating a calm. 얼무스트 라운지 라이크 애트머스피어인 사이드, 클라임 어프더 어퍼덱 엔드더 익스피리언 스트랜스 폼스 어게인, 파노라믹 글래스 윈도우즈 스트레치 어크로스 더 사이더스 앤드루프, 기빙 패슨더스 에이 스카이 레벨 뷰 오브 더 시티, 웨더 이데스 네온 라이츠 엔나이트 오어 스카이라인 듀스 드링더 데이, 디스 어퍼 덱필즈 라이크 에이 무빙 옵저베이션 라운지, 프리미엄 시팅 존스, 와이어리스 차징 코츠, 옵아올레츠 앤드하이 스피드 온브로드 와이파이 턴데일리 커뮤팅 인투 에이 커넥티드 익스피리언스 디스 이즈 퍼블릭 트랜스포트 레이마진드 포 에이 디지털 채널레이션 배터하트 오브 디스 머신 라이즈뷰와이디 에스넥스트 제너레이션 블레이드 배터리 테크놀로지 이네스드 포 헤비 듀티 커머셜 유즈 세이프티 서멀 스테빌리티 앤드 롱 라이프 사이클 알프리오리티즈드 얼로잉 더 버스 투 오퍼레이트 올데이 위드 패스트 차징 서포트 터미널스 리젠어로티브 브레이킹 리커버스 에너지 에데브리스탑 맥시미징 이피션시 인스탑밴드 고시티 트래픽, 스마트 에너지 매니지먼트 시스템즈 콘스탄틀리 에널라이즈 드라이빙 패턴스, 패신저 로드, 앤드루트 컨디션즈 투 오티마이즈 파워 유세지인 리얼 타임, 더 드라이버 S 코피 필즈 모어 라이크 A 스페이스 쉽덴 A 버스 캐빈, A 플리 디지털 대시보드, 아규먼티드 리얼리티 헤드업 디스플레이, 앤드 AI 어시스트드 드라이빙 시스템즈 워크 투게더 투 리듀스 패티고 앤드 인크리즈 세이프티 어드밴스드 드라이버 어시스턴스 피처스 인클루드 3 6 0 d e g r e 카메라스 페데스티리언 디텍션 레인 키핑 서포트 블라인드 스팟 모니터링 앤드 컬리전 어보이던스 인 덴스 어번 인바이로먼트 디스 테크놀로지 도에인 티저 스텔프 이 프로텍트 라이브즈와트롤리 세츠 디스 양왕 인스파이어드 더블 데커 어파트이지 인텔리전스 커넥키드 2A 스마트시티 네트워크, 더버스 커뮤니케이츠 위드 트래픽 라이츠, 차징 스테이션즈, 앤드 센트럴 컨트롤 시스템즈, 프리딕티브 메인 터넌스 얼러츠 인슈어 미니멀 다운타임, 와일 오버 더에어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킵더터비클 인프로빙 오버타임, 패신저 플로우 센서스 어드저스트 도어 타이밍 앤드 인테리어 클라이메트 오토매틱컬리, 앤서링 컴포트 앤드 이피션시 이븐 듀링 러쉬 아워즈프로먼 인바이러멘트 퍼스펙티브, 디스버스 이즈 A 게임 체인저 제로 테일 파이프 이미션즈 리듀스드 노이즈 폴루션 앤드 리사이클레이블 인테리어 메테리얼즈 메이크 이데이 심볼 오브 서스테이너블 어번 프로그레스 시티즈 아두팅 디스 플랫폼 아렌 티저스트 업그레이딩 트랜스포트 데이리 레드피닝 대화 아이덴티티 디스 비클 센저 A 클리어 메시지 더 퓨처 오브 메스 모빌리티 캔디 클린 파워풀 앤드 디자이어블 앳터 세임 타임 온더로드 더 쉬어 프레젠스 오브 디스 더블 데커 커맨즈 리스펙트 이클라이즈 레더덴 롤즈 엑셀러레이츠 위드 컴피던스 앤드 핸들스 이츠 사이즈 이드 서프라이징 어길리티 댕스투 인텔리전트 토크 벡터링 앤드 일렉트로닉 스테빌리티 시스템즈 인스파이어드 바이 비와이디에스하이 퍼포먼스 일렉트릭 라이너 이븐 풀리로디드이 필즈 컴포즈드 컨트롤드 앤드 레디 포에니띵더 시티 스로우 제이. This is a new d Yangang inspired double decker electric bus is more than transportation. It is a moving vision over a tomorrow's city can look like smart, silent, powerful, and human focused. A vehicle designed not just to carry passengers, but to carry the future itself forward on electric f i e l s Ride analyst.